인랜드 온누리교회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나를 살피고 말씀으로 주위를 돌아보며 말씀 따라 함께 걸어가는 시간, 우리 시간입니다.
네, 십이월 이십구일 화요일입니다. 우리 기도하고 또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십이월에 이제 막바지에 들어왔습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 묵상하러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말씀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임하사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또 말씀 안에서 우리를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고 주님과 하나 되는 복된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 주님께서 붙잡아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 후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 생명의 삶 책 십이월 이십구일 화요일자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점과 흠이라. 점, 어, 기쁘게 여, 여기는 자들이니 점과 흠이라. 너희, 너희와 함께 연회할 때에 그들의 속임수로 즐기며 놀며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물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그들이 허탄한 자랑을, 자랑의 말을 토하며 그들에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만일 그들이 우리 주, 예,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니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오히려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리라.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아멘. 예, 오늘 말씀 제목은 가야 할 길과 가지 말아야 할 길, 그렇게 정해봤습니다. 어, 여러분 본문을 읽었는데 에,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어떻게 이런 사람들이 있을까? 또 베드로 사도가 화가 단단히 났구나, 그런 생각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베드로는 당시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거짓 선지자들, 또 이 거짓 교사들의 특징과 이들이 종말이 어떻게 될 건지를 아주 신랄하게 지금 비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 베드로는 기질적으로 이렇게 좀 단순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아주 순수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복음서에서 베드로를 많이 묵상했듯이 이런 사람이 화를 내니까 표현이 참 리얼하지 않습니까? 예. 십이 절 보면은 이성 없는 짐승 같은 자. 십삼 절에도 보면은요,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는 자들. 십사 절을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진 자들, 저주의 자식. 예, 얼마나 말이 아주 강합니까? 예. 십오 절 보면은 예를 드는데 이런 자는 민수기, 민수기에 나오는 발람인데 민수기에 나오는 거짓 선지자 같은 자로 불의의 삯을 사랑한 발람의 길을 따르는 자다. 이 거짓 선지자들이, 거짓 교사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십칠 절 보면은요, 이들은 물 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다. 어둠의 길이 예비되어 있다, 이들에게는. 그 결과가. 그 종말에 대해서 단적으로 말해주는데 십구 절에 뭐라고 하죠? 멸망의 종들이다. 이십 절 보면은요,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리라. 차라리 예수님을 모르고 차라리 그리스도를 모르고 불신자로 있었던 게 더 나을 법한, 나을 법했던 자들이다 하는 그런 뜻이에요. 이십이 절 보면은요, 결코 변하지 않는 개, 돼지 같은 자들. 아, 너무 어? 어, 말이 그냥 거칠죠? 그렇게 베드로가 아, 막 어떻게 보면 화가 난 겁니다. 예. 거짓 선지자, 거짓 교사들에 대한 베드로의 같은 표현에서 어떤 의미에서는 베드로가 성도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어요. 예. 여러분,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을 보면은 이들이 영적인가요? 세상적인가요? 아주 세상적입니다. 아주 세속적이죠. 그런데 교회 안에 있는 거예요. 참 아이러니하죠. 우리 신앙생활에 악영향을 주는 세상적이고 그 어떤 세속적인 것들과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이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특징, 그들에 대한 이 베드로의 경고는 우리가 세상을 좀 더 어, 좀 바르게 볼 수 있도록 해주고, 해주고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는요, 어, 지난번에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일정한 거리를 두어야 할 이 세상, 세속적인 것, 세상적인 어떤 세속 문화에 대해서 과연 그런 것들은 어떤 것인지, 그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지를, 해야 하는지를 우리가 좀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몇 가지로 한 두 가지만 우리가 나누도록 하겠는데, 첫째는 세속적인 것의 속성은 오늘 본문 십칠 절에 나오듯이 물 없는 샘, 바람에 밀려가는 안개와 같은 것이다. 우리 십칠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 사람들은 물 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물 없는 샘, 샘에 물이 없는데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렇죠? 이 거짓 선지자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거짓 선지자 이단들은요, 처음에 뭔가 있어 보여요. 화려해요. 대단해 보여요. 좀 다르게 보입니다. 그러나 사실 조금 안으로 들어가면요, 포장만 그럴듯하지 알맹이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가짜니까, 진짜가 아니니까. 결국 탐욕을 추구하게 되고요, 음양을 조장, 조장해서 사람들을 빠져나오지 못하게 만듭니다. 결국은 나중에 보면은요, 예수님보다 교주를 높여요. 샘이라는데 물이 없는 샘이에요. 그러니까 생수가 없어요.
근데 세상적인 것도 좀 비슷해요, 여러분. 사람들도 어, 이 세상 살아가면서 갈증을 이렇게 같이 갈증을 느끼게 되잖아요. 어떤 그, 그 갈증을 해소하려고 어, 어떤 세상적인 문화, 문화라는 그 샘에서 어, 그 물을 찾으려고 해요. 대표적인 게 뭡니까? 술, 또 스포츠 같은 거 관람, 또 어떤 매스미디어의 어떤 티비 보는 거, 뭐, 어, 취미생활 하는 거, 뭐 이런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것이 다 나쁜 건 아니지만은 일시적으로 만족을 주어요. 그렇지만은요, 근본적인 해결책은 되지 않습니다. 우리 해봤잖아요. 예. 예수 안 믿을 때 이런 거 저런 거 다 해봤잖아요. 또 매일 세상에 쏟아져 나오는 새로운 것들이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기술도 계속 바뀌고요, 쫓아가고 막 그러잖아요. 예. 그러나 결국 그런 것들이 어떻게 됩니까? 항상 그대로 있습니까? 다 어떻게 보면요, 변하고 변하고 그래서 다 바람에 나는 안개처럼, 겨처럼 사라지는 것들이라는 거예요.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세상의 변화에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그러나 세상 풍조에 휩쓸려 다니지만, 휩쓸려 다니면 안 되는 것입니다. 세상 풍조를 다 부정하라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내가 어디에 뿌리를 박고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칠 절을 보면은 그리스도 안에 뿌리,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입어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이 넘치게 하라. 여러분, 우리의 갈증을 궁극적으로 해결해 주시는 분이 누구신가요? 인간의 갈증을 예수님이십니다. 그렇죠? 예수님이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서 그 배에서, 예수를 믿으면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그렇게 말씀해요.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아멘. 여러분, 세상 문화는 요즘 우리가 이렇게 사회적인 거리두잖아요. 거리두기 하잖아요. 이 거리두기 하는 것처럼 평생 일정한 거리를 두셔야 됩니다. 예수님에게서 우리는 생수를 먹고 예수샘, 그러니까 예수샘이라고 말하고 싶은데 그 예수의, 예수샘에서 생수를 먹고 예수님께 뿌리가 내려져 있으면은요, 세상 문화, 세상 풍조라는 그런 바람에 휩쓸려 다니지 않습니다. 끌려다니지 않습니다. 또 한 가지, 이 세속적인 것, 세상 문화는요, 우리를 죄로 유혹해가지고, 죄로 유혹해서 죄의 종이 되게 만들어요.
우리 다 같이 십팔 절 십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십팔 절 십구 절 시작. 그들이 허탄한 자랑을 허탄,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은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거짓 선지자, 이단들의 대표적 특징이 과장하는 거예요. 뭔가를 막 부풀리는 거죠. 그리고 자랑하는 거. 이들은요, 영적인 것과 육체적인 것을 분리해서 육체의 욕심에 따라 여러 가지 죄를 짓게 해요. 그러니까 음란한 짓을 짓는 것을 아무렇, 아무렇지 않게 생각합니다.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다 주신 거라고 하면서 세상적인 거 다 누려라. 그렇게 호도합니다. 당시 거짓 선지자들은요, 자유라는 것을 강조했어요. 자유. 육체의 정욕대로 할 수 있는 근거를 제공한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그들이 스스로가 어떻게 됩니까? 욕심과 어떤 그 탐심, 정욕의 어떤 종이 된 것입니다. 종이, 저, 그, 그들이, 그들이 종이 돼, 예, 저, 어떤 그 정욕의 조, 종이 돼, 돼버린 거죠. 여러분, 이런 경향은 세상 문화, 이게 세속 문화가 주는 영향과 비슷해요. 여러분, 티비나 인터넷 같은 데서 이 에스엔에스에서 이렇게 쏟아져 나오는 광고들 한번 보세요. 과장하는 것, 또 이 거짓이 너무 많습니다. 요즘 우리가 사람들과 자유롭게 왕래하지 못하고 교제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코로나 전염병, 이 전염병 환란 시기 때문에 요즘처럼 집에만 있을 때는요, 주로 뭐 합니까? 매스컴에서 이렇게 나오는 것을 하루, 하루 이렇게 막 계속 듣다 보면은요, 자기도 모르게 거기에 물들어갈 수 있어요. 그런 생활이 계속되면은요, 주님께서 원하시는 경건한 어떤 생활, 경건한 삶보다 세상이 주는 편안하고 안락한 삶, 그런 삶에 물들어가지고요, 그것을 추구하게 되고 거기에 value를 둡니다. 거기에 가치를 자꾸 두게 돼요. 나중에는 이게 헷갈려져요. 그래가지고 예배 드리는 것도 있잖아요. 우리가 요즘 온라인 예배 드리잖아요. 교회 못 나오니까. 예배 드리는 것도 영화를 보듯이 또 드라마 보듯이 그렇게 관람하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무서운 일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데.
만약에 그렇다면요, 당장 브레이크를 밟으셔야 돼요. 내가 예수를 믿는 그런 성도라면은. 멈추지 않으면은요, 세상이 주는 것 그대로 믿고 거기에 따르면서 참과 이것이 옳은 건지 이것이 거짓된 건지를 분별하지도 못하게 돼요. 그게 계속 반복되면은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즘 나는 무엇을 많이 보고 듣고 있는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무엇을 많이 생각하고 무엇을 보고 있고 무엇을 듣고 있는지를 자신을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더 많이 보고 더 많이 듣는 것에 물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하나님 말씀을 읽고 하나님 말씀을 듣는 시간을 여러분 늘리시기 바랍니다. 딱 정하세요. 상의해가지고. 그게 바로 세속적인 경향을 이렇게 거슬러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반드시 싸워 이겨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보면 뭐냐요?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면요, 물 없는 샘이에요. 세상은요. 샘인데 물이 없어요. 바람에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안개와 같은 거예요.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결국 다 사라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것의 정체를 아는 사람이고 볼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왜? 하나님 말씀을 알고 있고 믿고 있기 때문에. 그저 세상의 그런 어떤 흐름에, 세상의 흐름에 따라가고 물도, 물 들어가도록요, 자신을 내버려두면 안 되는 거예요. 오직 우리는 예수샘에서 물을 채워요. 그렇죠? 예수 나무에 내 뿌리가 굳게 내려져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세상 풍조, 세상 문화, 어떤 통속적인 것, 세상적인 것에 이렇게 밀려다니지 않습니다. 또한 참인지 거짓인지를 구별하지 못하게 하는 이 세상 문화 속에서 판단 기준이 딱 서게 되는 거예요. 뭡니까? 판단 기준이 하나님 말씀입니다. 시편 말씀이 생각나는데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가야 할 길, 항상 우리 예수님이 가신 길, 예수님이 주신 말씀의 길, 우리 예수의 길을 생각하면서 오늘도 그 길을 당당하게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문화, 세속적인 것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제대로 서 있지 않으면은 거기에 끌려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늘 시선을 두고 말씀에 깊이 함께하며 언제나 주님이 주신 말씀으로 우리를 돌아보면서 하나님 그 말씀 안에 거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샘에서 내 갈증을 풀고 물을 마시고 나의 모든 것을 주님께 두고 정말 뿌리를 주님께 깊이 내리는, 예수에게 내리는 그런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음, 말씀 가지고 오늘 주신 오늘 묵상한 말씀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예수샘이라고 이렇게 말을 지었는데, 예수샘에서 갈증을 해결하고 예수나무에, 예수나무에 뿌리를 깊이 내리게 하소서. 그러니까 세상적인 것, 어떤 세속적인 그런 문화나 풍조에 끌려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그런, 그런, 그런 삶에 왔다 갔다 하지 않게 그렇게 예수님의 길로, 예수님이 말씀의 길로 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어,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 그러니까 거기에 물들지 않게, 그러니까 매 순간 세상 사람들처럼 생각난, 생각, 어, 생각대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그러니까 생각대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어, 그런 사람들이 되게 하소서. 주의 거룩한 백성들로 삼아주소서. 그렇게 그런 거룩한 성도로 살게 하소서. 그런 마음으로 우리 두 가지 함께 오늘 말씀 주신 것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